몇 개를 목표로 두고 도전해 볼까요?
한 개?
한 개?
오십 개?
생활체육지원금 당첨! 네, 국립스포츠박물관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체육생활 in 대학교. 오늘 함께한 이곳은 바로 민족고대 고려대학교입니다. 자, 과연 이 고려대 학생들의 스포츠 실력은 어떨지, 그리고 오늘 생활체육 지원금을 받아갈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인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축을 흔들고. 자, 슬기로운 체육생활 in 고려대학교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첫 스포츠 챌린지에 참가한 학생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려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네.
몇 개 도전하시겠습니까?
서른 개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서른 개? 와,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서른! 스포츠 챌린지 서른 개 성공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즐기는 대중적인 생활체육 중 하나인 배드민턴. 자, 천구백팔십이 년 땡땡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강행숙 선수가 여자 복식 금메달로 대한민국 배드민턴 종목 첫 아시안게임 금메달이 탄생했습니다. 이때 아시안게임은 어디에서 개최되었을까요?
일 번 인천, 이 번 방콕, 삼 번 뉴델리, 사 번 베이징.
뉴델리 가겠습니다.
자, 삼 번 뉴델리. 정답입니다. 자, 좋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또 한 분을 캐스팅 완료를 <laughs> 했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고려대학교 <laughs> 대학원 재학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우리 고려대에 자랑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이름 값이 되게 높죠. 네. 알파이자 오메가인 것 같습니다.
몇 개를 목표로 두고 도전해 볼까요?
한 개? <laughs>
한 개? 조금 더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써도. 네.
두 개?
점차 올라가네. 어, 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에서 세 개 넘어간 사이에 실패 정도?
세 개 도전? 오케이, 좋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성공!
삼 번 뉴델리.
정답입니다. 예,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약간 대기하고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두 여학생 어디 혹시 가는 길이세요?
아니요, 구경 중이요.
아, 구경 중에 일로 와서 구경해요. 일로 와서 구경해요.
경영 재학 중인 한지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이사학번 구경은입니다.
다른 과에 비해서 우리 경영학과를 좀 자랑해 볼 만한 게 있을까요?
따로 홍보대사분들도 계셔가지고 아주 고려대학교의 간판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평소에 좀 스포츠나 운동에 좀 관심이 있으세요?
네, 이런 기구는 친숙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어떤 거랑 친숙해요?
호신술을 좋아하는데 잘은 못합니다.
혹시 좀 가르쳐 줄 만한 호신술 있습니까?
이제 잡혔을, 손목에 잡혔을 때.
한번 보여줘. 이렇게 여기 이쪽 와서. 자, 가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나 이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어,
힘센 분이 한번 해주시면.
좀 꽉 잡아도 돼요? 오케이, 꽉 잡을게요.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뭐? 잘하는데요? 몇 개 정도 목표를 두고 할까요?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자, 오십 개 도전 준비 시작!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마지막 하나만 더! 자, 하나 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만 개를 성공을 했잖아요. 퀴즈를 사실은 못 풀어요. 장기 같은 게 있으면은 그걸 보여주면은 퀴즈를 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저 개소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작은 개. 어, 너무 부끄럽다. 약간 약간 겁에 질려 있는 낯선 환경에 있는. 그러고요. 큰 개.
어, 잘했다. 와!
정말 약간 강아지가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 그니까 나 옆에 아니 반려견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옆에. 아, 자, 자 그러면은 퀴즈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사진은 국립스포츠박물관 엠아이입니다. 이 엠아이 속 알파벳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엔에스엠.
어떤 약자일 것 같아요?
내셔널 뭐 스포츠 박- 뮤지엄이지 않을까 뭔가.
정답입니다. 이어서 다음 참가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네요. 어서 오세요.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인 정윤재라고 합니다.
나현준이라고 합니다.
아킬다임이라고 합니다.
세 분 중에 어느 분이 도전을 하시겠습니까? 그럼 턱걸이 몇 개 도전하시겠습니까?
열 개만 하겠습니다.
열 개, 열 개. 오케이, 좋습니다. 시작! 열! 성공! 이제 곧 국립스포츠박물관이 개관이 됩니다. 국립스포츠박물관이 개관된다면 서울에 있는 올림픽 땡땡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삼 번 올림픽 공원.
삼 번 올림픽 공원을 선택해 줬습니다. 삼 번 올림픽 공원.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바꾸지 않겠습니다.
자, 삼 번 올림픽 공원 정답입니다. 민족고대 화이팅! 자, 오늘 스포츠 챌린지에 참가한 학생을 <laughs> 또 섭외를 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식품공학과 이삼학번 이용찬입니다.
저희가 어, 스포츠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혹시 스포츠에 좀 관심이 있어요?
지금 동아리로 암벽 등반 클라이밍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 어, 그쪽으로 좀 관심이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몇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개 정도요.
다섯 개 정도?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개까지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열 개 성공! 국립스포츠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많은 인물들의 다양한 역사가 담긴 스포츠 유물들. 스포츠 유물 중에는 엘피판도 있다, 없다.
있다.
정답입니다.
자, 개봉합시다. 개봉해요. 자, 생활체육지원금 당첨! 와! <laughs> 생활체육지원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아, 받았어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와, 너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어디에 쓴다고요?
클라이밍 할 때 쓸 암벽화를 사겠습니다.
자, 슬기로운 체육생활 in 대학교 고려대 학생들과 함께 했는데요. 국립스포츠박물관 함께하는 다양한 콘텐츠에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립스포츠박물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세요.